오늘 짭니다. 피파 본캐 마빡 본캐 1690억 모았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바로 짭니다. 자, 아스날 일단은 여러분들 이 선수는 무조건 필수로 쓴 다음에 스타트를 갈게요. 여러분들 앙리! 이건 인정이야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는 앙리는 무조건 쓸게요 여러분들. 아 잠깐만, 이거 930억? 아 좀만 싸게 주세요 진짜. 아 진짜 880억. 그 돈을 2카 사라고? 아 그래요? 근데 2카 줄까요 여러분들? 근데 진짜 아 잠깐만, 그러면 850억. 내가 최대한 많이 올렸다. 내가 최대한 많이 올렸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그 아스날의 레전드 바로 그 아이콘 이거지. 일단 예감에다가 화계 칩슛? 사고 싶은데 알박대있네 여러분들. 아 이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거 아 이거 살려는데 알박이 여러분들 이거 사고 싶어도 못 사. 베르캄프가 거의 아스날의 그거지. 그 아스날 따지면 이제 그 마빡 그 거의 비싸게 생겼습니다. 아 베르캄프가 아 이 또 잘생겼기 때문에. 자 그럼 일단 베르캄프 2카 일단 여러분들 3카는 나중에 만들던가 일단 2카를 먼저 쓴 다음에 저는 여러분들 이거 쓰고 싶어요. 아스날의 그 레전드 카시아스한테 헤딩을 했을 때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공이 날라왔을 때 헤딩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했던 그 이제 그 선수 바로 반페르시. 이거 솔직히 인정 아닌가 여러분들? 반페르시. 아니 솔직히 이거 사야 된다고? 일단 사. 일단은 여러분들 일단 사고 생각해. 안 팔린다고? 어? 그 일단 위에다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이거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이콘을 쓰려면 솔직히 이거잖아 여러분들. 이번에 새로 3카 있다. 와, 피레스 기가 막힌데. 아니 피레스 솔직히 기가 막히잖아 여러분들. 아, 일단 걸어봐. 아 형이 한번 특별히 하한가 매고. 야 이거 진짜 이건 하한가다. 아니 그러면 여러분 차라리 이거를 위로 올리면 와 이거 진짜 기가 막힌데? 근데 얘 잠깐 얘 내려가. 야 내려가. 야 내려가. 야 왜 안 내려가 이거. 야 내려가. 아 잠깐만. 왼쪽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왼쪽에 아스날을 살짝 보면 이거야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야 여러분들. 이게 진짜 아스날 그거지. 어? 이거 나오나? 와 기가 막힌데 여러분들? 와 아니 제발 금가 주세요 혹시. 자 상한가 알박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수비에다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선수 무조건 필수. 아스날의 레전드. 와 기가 막히지. 야 이거 매면 안 나올 거야 여러분들 이거? 야 아이콘 무조건 써야 돼. 급여 터진다고? 해보고 생각하자. 해보고 급여가 좀 안 된다 싶으면 그때 줄이면 돼. 짜고 바꾸면 돼 여러분들. 일단 짜보자. 급여 선 넘었다 하면 바로 농비에라 가면 되지. 아 농비에라 미패가 아, 이게 개간지인데 여러분들? 아니 이게 개간지인데 솔직히? 아 그 다음 왼쪽. 아 근데 이거 푸티 써야 돼요 또. 아니 푸티 쓰면 급여 될까 여러분들? 이거 잠깐만 이거 큰일 나는데 여러분들? 아! 피레스를 버리자고? 여러분 최대한 일단 최대한 좋은 걸로 짠 다음에 그 다음에 내리자. 아 그게 맞아.
와, 코시엘니 개사기네. 아, 자, <laughs> 잠깐만요. 비싸다대. 자, 잠깐 비싸다대. 잠깐만요. 실신 쓴 다음에. 아? 이거 봐, 이거밖에 안 해. 25억. 25억이면 개꿀인데? 아니, 25억이면 개꿀인데? 그냥 만들지, 이거는. 아이, 무조건 붙지, 이거. 아, 그래, 가서 살걸. 아, 이거 이카 그냥 사가지고 그냥 할까? 그냥 바로. 아, 터지면 X다, 진짜. 아, 이거는 주작이지, 진짜, 씨. 아니, 씨, 뭐야, 이거? 아, 얘한테 200억 썼어, 거의, 씨. 이거는 솔직히 진짜 이러면서 뭐만 하면 맨날 강화를. 아, 저희는 뭐, 저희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바꾼 적이 없습니다. 예, 저는 바꾼 적이 없어요. 아스널? 램지 없죠. 무슨 램지입니까? 이 자식 봐라. 아, 저는 갬성이라 지금 아스널 안 봅니다. 노잼이랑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갑자기 또. 아이, 이겨야 돼 이거. 야, 바로 태클해. 태클, 바로 태클. 그렇지, 나이스. 됐어. 까불고 있어, 씨. 어디 까불고 있어, 씨. 오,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응, 안 돼. 응, 안 돼. 응, 뚫렸어, 바로. 프티 떨궈주고. 아, 까비. 아, 이 자식 봐라. 잘 보고 태클해. 응, 안 돼. 이게 바로 반페르시야. 이게 바로 반페르시야. 응, 안 돼. 응, 부들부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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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부들. 개인기 쳐줘. 부들부들. 안 돼. 슈퍼 태클. 아, 잠깐만. 너무 너무 늦기 태클이고. 바로 슈퍼 태클. 응, 안 돼. 응, 안 돼. 다른 뚜까 빼죠. 상대 태티치죠. 아! 오야. 오, 순간 레드카드 맞는 줄 알았어. 응, 너보다 잘해. 응, 너보다 잘해. 야, 이거 지면 큰일 난다, 여러분들. 야, 이거 지면 큰일 난다, 여러분들. 야, 이거 지면 큰일 난다. 오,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이거 인정하네. 이 자식 봐라. 이거 인정 안 할 줄 알았는데, 이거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이 자식 봐라. 응, 태클 안 돼? 응, 개인기 쫄랐죠? 개 부들부들. 응, 베르캄프 까비. 내가 바로 캠벨이다. 나이스. 태클 나이스. 좋아 좋아. 응, 태클 그렇게 하는 게 아니야 우리 친구야. 우리 친구야 태클을 그렇게 하는 게 아니다. 바로 헤딩 까비. 우리 친구가 헤딩을 그따위로 하는 게 아니다. 우리 친구가 바로 반프레시 왼발 ZD 까비. 앙리 떨궈주고. 아 뭐야 앙리. 아니 뭐하냐 저 새끼 진짜 장난하는 건데. MC 안에 저 바로 버려요 저거. 슈퍼 태클. 아 이게 바로 태클이지. 태클을 이렇게 하는 거다 친구야. 스토코스팅. 샤크리? 샤크리 보소. 바로 뺐죠? 앞에 나가지 못해요? 개 못해 지금. 바로 주고 비에이라. 접은 다음에 접은 다음에 접고 바로 비에이라 롱샷 테이커. 와! <laughs> 비에이라 얘 개좋은데 여러분들? 야, 이게 아이콘이야. 이게 아이콘이야. TT 안 써. 야 TT 쓰지 마 이거. TT 쓰지 마 여러분들. 야 TT 안 써. 야 이거 쓰기 잘했다 여러분들. 약발인데 와, 왜 TT 안 쓰는지 알겠다. 왜 아이콘 쓰는지. 이거야 이거. 야 TT 안 쓴다. 나 TT 약간 솔직히 쓸려 했는데 TT 안 씁니다 여러분들. <laughs> TT 안 쓸게요 여러분들. 무조건 아이콘이네. 베르캄프 베르캄프 베르캄프. 이렇게 개인기 쓰고 뚫리고 바로 ZS. 아까비. 저 다로. 잠깐 태클. 오 나이스. 태단당 큰일난다. 다로 너 태단당 큰일나. 주고 주고 앙리 앙리 베르캄프 바로 까비. 한 번 더 치나? 오 개인기 보소. 오 이 자식 봐라. 오 이 자식 라보나 웨이크 보소. 오, 하나도 안 썼고 이게 캠벨 태클. 캠벨 태클이다 이게. 까부지 마라. 까부지 마라. 푸티 뛰지. 그리고 푸티 주고 바로 준 다음에 여기서 접고 바로 올리고 베르캄프. 어? 아니 저건 진짜 아닌데. 나이스 체흐. 나이스 공치 체흐. 아 근데 베르캄프 저거 아까 저걸 놓친 건 좀 뭐하다 여러분들. 아 태클하면 안돼. 태클하면 안돼. 야 옐로카드 옐로카드. 태클하면 안 되는데. 그렇지 나이스. 야, 캠벨 좋네. 야, 캠벨 진짜 좋다. 와 캠벨 진짜 좋네. 가자. 짜파게티. 그렇지 나이스 티어니. 아 자. 베르 슈퍼 태클. 아 잠깐만. 아 나. 자, 최병지. 자, 김병지, 잠깐, 김병재님. 김병재님. 나이스, 나이스, 반브레스, 나이스. 반브레스 좋아, 근데. 왜 이렇게 좋아, 근데 이거, 여러분들? 나 반브레스 개 좋은데, 여러분들. 융베리 쓰지 말고 반브레스 써야 되나, 진짜? 어? 야, 케어도 진짜 잘 막는다. 와! 나 체어랑 반브레스 반했어, 여러분들, 지금. 체어 반브레스.
아, 진짜 좋아 반페르시. 이게 스테이지 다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 까비. 이건 내가 늘렸어. 이건 내가 일렀다. 아. 카톡 조절. 아우 진짜 씨발아. 야, 예, 여러분들 빅 맨 키 몇이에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빅 맨 키 뭔가요 혹시 여러분들? 아, 이 자식 봐라. 지금 나한테 빅 맨을 해 지금? 이거 진짜 내가 무조건 지금 무조건 이겨야 돼. 지면 큰일 난다 여러분들. 만보열리 내가 이거 만보열리 이지. 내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나 무시 못해. 무시하면 안 돼 나. 에이. 어? 아니 뭐하세요 상대? 야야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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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니 너무 자동문이네요. 하하. 아, 너무 싸발적입니다. 그 수비 연습 좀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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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사! 나사! 나스! 아, 미안, 쏘리. 아, 아니, 이게, 아, 삐끗삐, 아, 미안. 아, 이게 참, 잘못 눌렀. 아, 잘못 눌렀어. 잘못 눌렀어, 여러분들. 아, 잘못 눌렀어. 아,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아, 잘못 눌렀어, 이거. 아, 이게 아닙니다, 이거. 아, 잘못 눌렀어. 응, 안 돼? 응, 안 돼? 응? 뭐야, 차오! 아니, 쟤 뭐하냐, 진짜 개그맨이냐. 아니, 진짜, 저 새끼 진짜 뭐하는 거야, 저거! 아니, 쟤 뭐해! 아!